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호용띠가 들려주는 지구과학 이야기. 어느새 그 7번째 시간이 됐어요. 네, 어제 제가 내행성과 외행성의 관측 시간으로 영상을 올렸고, 오늘은 내행성과 외행성의 순행과 역행, 그리고 그때 일어나는 유라든지 이런 용어에 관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해요. 자, 그럼 일단 내행성의 순행과 역행, 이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그러면은 이 그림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때 이게 내행성의 공전인데 금성이든 수성이든 상관없어요. 수성도 괜찮습니다. 네. 자, 일단은 그림을 보시면은 지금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해서 이렇게 지구와 지구, 그리고 여기 있죠. 행성, 지구, 행성을 쭉 이어서 천구상에다가 위치를 표시를 해놨어요. 그래서 1번, 2번 이렇게 쭉 해서 표시를 해놨어요. 자, 그럼 일단 이 그림을 가지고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옛날에 사람들이 관측을 했어요. 고대에 관측을 합니다. 고대 사람도 관측은 다 했죠. 그쵸? 관측을 하면서 행성이 어떻게 움직이더라? 반시계로 움직이더라. 반시계 이동을 확인을 해요. 자, 그럼 이 사람들이 어떻게 관측을 했냐? 아, 반시계 방향이니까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동을 하는구나 라는 걸 관측을 했어요. 근데 사람들이 관측을 하다 보니까 어느 날은 여기 있고 또 여기 있고 여기 있고 했는데 어느 순간에 요 2번 점, 이 순간을 지나니까 동에서 서로 가네? 이렇게 관측을 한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6번 점을 지나니까 뭐야? 다시 서에서 동으로 가네? 이걸 이렇게 관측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을 하기에 이건 뭐지? 하게 된 거예요. 즉, 순간적으로 동에서 서를 관측을 한 거죠. 그럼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어요? 이건 뭘까? 도대체 얘는 뭐길래? 그쵸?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 서에서 동쪽은 늘 그렇게 움직이니까 순행한다고 표현을 하자 라고 정합니다. 그리고 순간적으로 동에서 서로 갔죠? 동에서 서로 가니까 뭔가 이상하다. 흐름을 거스르는 것 같다. 그래서 이때를 역행이라고 부릅니다. 자, 근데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있어요. 그럼 순행을 하고 역행을 하는데 어느 부분에서 순행이 되고 어느 부분에서 역행이 되느냐? 그쵸? 그게 문제가 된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결과 지구에서 쭉 이어서 여기 지구가 정지해 있다고 했을 때 이 위치, 즉 지구가 6번 위치에 있을 때 이 6번 그림이죠. 이때 최대 이각이 됐을 때 방향이 바뀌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동방 최대 이각에서 편하게 동치라 쓸게요. 동방 최대 이각에서 내합으로 갔다가, 그쵸? 그리고 서방 최대 이각으로 간 다음에 외합으로 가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데 이때 어떻게 생각을 하게 된 거냐? 아하, 동방 최대 이각에서 서방 최대 이각 사이, 즉 여기서 보면은 그림에서 보면은 2번부터 6번 구간, 이제 지구도 공전을 하니까 2번부터 6번 구간 요 사이에 역행을 하게 되는구나 라는 걸 파악을 하게 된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관측의 결과예요. 이게 왜 그래요? 라고 물어본다면은 설명하기가 어렵죠. 왜냐면은 관측을 했는데 이렇다더라 라는데, 그쵸? 네, 이 부분은 그냥 그렇구나, 관측했더니 그렇구나 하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넘어가야, 네, 그렇게 하고 넘어가야 훨씬 더 편할 거예요. 네, 이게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라고 파고 들어가다 보면은 여러분이 더 머리가 아파지니까, 네, 우선 그렇게 하고, 이때 역행을 하고 서방 최대이각에서 외합을 지나 동방 최대이각으로 갈 때는 순행을 하더라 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그림에서 이렇게 방향이 순간적으로 바뀌는 이 순간 있죠? 동그라미들 다 지울게요. 방향이 순간적으로 바뀌더라 하면은 이 바뀌는 지점에서 미분계수, 즉 접선의 기울기, 그쵸? 이 기울기가 수직이 되거나 0이 되는 그런 순간이 있어요. 그쵸? 지금 이 그림에서는 수직이 되는데 이렇게 접선의 기울기가 확확 바뀌는, 즉 극대값과 극소값을 갖는 이 두 지점을 뭐라고 부르냐? 이 두 지점을 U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를 보시다 보면은 뭐 몇 번 지점에서 U가 관측이 된다라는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그 얘기는 아, 저때 극대 또는 극소값을 갖겠구나. 즉 곡선의 방향이 바뀌겠구나. 즉 다시 말해 순행에서 역행으로 가는 순간 또는 역행에서 순행으로 가는 순간을 우리가 뭐라 부른다? U라고 부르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문제에서 U가 관측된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생각하면 돼요? 방향이 바뀌는지 파악을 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이 정도는 크게 어려운 그것까지는 아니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약간 난이도가 높아지는 그게 생겨요. 여기서 이제 적경 얘기를 해볼 거예요. 적경은 또 갑자기 왜 얘기를 꺼내나 싶죠? 네, 호익띠 십자가 하면서 적경 문제 그렇게 드립다 많이 풀었는데 그럼 적경 끝 아니에요? 아, 나 적경 풀기 싫어요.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솔직히. 진짜 솔직히 이해해요. 근데 이게 적경이 필요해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적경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순행역행을 했어요. 순행역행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그쵸? 순행역행 얘기를 막 하고, 아하, 이때 순행이고 이때가 역행이구나 라는 걸 우리가 파악을 했어요. 근데 행성이 그 배경에 대해서 이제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는 게 순행이었죠, 우리. 즉 그러면은 별이 여기 있다고 해봅시다. 얘가 별에서 어느 방향으로 갔어요? 요 방향으로 갔죠. 우리 호용띠 십자가 그렸을 때 여기서 아니다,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할게요. 요 방향으로 움직였죠. 별에 대해서 멀어졌어요. 별에 대해서 멀어지니까 이게 적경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런데 역행은 별에 대해서 가까워졌죠. 동에서 서로 이동하면서. 그래서 적경이 감소하게 돼요. 요거 캐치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는데, 얘도 살짝 정의 느낌이 있어요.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건데, 얘가 이게 정의예요. 역행일 때는 적경이 감소한다. 이런 정의가 있는 거예요. 그냥 적경이 감소하니까 역행이다. 이런 정의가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건 정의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넘어가면은 <clears throat> 문제가 좀 더 쉬워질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좀 더 연습을 하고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대충 정리해 보면은 순행은 서에서 동으로 이동해요. 그쵸? 순행은 서에서 동으로 이동을 하고 적경이 어떻게 돼요? 증가해요. 역행은 동에서 서로 이동을 하고 적경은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감소하죠. 자, 그러면 이때 언제 적경이 증가하고 언제 적경이 감소할 거냐라는 문제가 나와요. 자, 그러면은 내행성의 경우에요. 아직 내행성이 순행을 합니다. 서에서 동으로. 그리고 적경이 증가합니다. 자, 내행성이 역행하는 게 언제라 그랬죠? 일단 역행을 해요. 그러면 내행성은 동방 최대 이각에서 어디를 지나? 내합을 지나 어디로 가겠다? 서방 최대 이각으로 가겠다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순행은 언제겠어요? 나머지 구간 서방 최대 이각에서 외합을 지나 어디로 가겠다? 동방 최대 이각으로 가겠다 라는 거예요. 되셨죠? 이 구간을 묻는 문제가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일단은 순행 역행까지 끝내고 연습 문제를 조금 제가 만든 연습 문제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순행할 때 위치, 역행할 때 위치 이렇다는 거 캐치하시고, 자, 그러면은 일단 순행과 역행의 기본적인 내용은 여기서, 내행성에서의 순행과 역행의 기본적인 내용은 여기서 마칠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외행성이에요. 외행성.
외행성 대 외행성 보면 지금 역행이 어때요? 굉장히 짧아요. 왜냐? 지구가 이미 다 돌았거든. 역행을 관측하려고 했는데 지구가 이미 공전을 해버렸어요. 그죠? 근데 위치를 따져보세요. 지금 3번 위치가 어디예요? 충이에요. 그쵸? 1번 위치는 어디도 아니죠. 여기니까. 5번 위치 어디도 아니에요. 그리고 2번 위치는요? 이게 동구, 서구 그게 돼요? 이렇게 이었을 때? 안 되죠. 4번 동구, 서구? 안 되죠. 자, 그럼 우린 뭘 알 수 있느냐? 아하, 외행성은 역행이 굉장히 짧구나. 근데 그것도 언제 잠깐이더라? 충일 때 잠깐이더라. 즉, 외행성의 역행은 언제 잠깐? 충 근처에서 잠깐. 충 근처에서 역행하더라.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뭐냐? <clears throat> 그러면은 1년에 역행이 몇 번씩 관측이 되겠네요? 라는 거예요. 왜냐? 아니, 1년이래. 역행이 1년에 한 번밖에 관측이 안 되겠네요. 라는 거예요. 어차피 역행. 왜냐면 아까 얘의 경우에는 이 <clears throat> 내행성의 경우에는 지구가 더 짧게 돌았어요. 그쵸? 얘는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았는데, 즉 그럼 지구가 여기서 또 이렇게 돌면은 여기서 또 한 바퀴 돌면서 또 나오겠고, 한 바퀴 돌면 또 나오겠고, 한 바퀴 돌면 또 나오겠고, 이런 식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근데 얘는 한 바퀴 돌았더니, 잠깐만요. 좀 더 잘 제대로 그려드릴게요. 1번부터 쭉 따라서 한 바퀴를 돌았더니 한 번 나왔어요. 1년 지났죠. 2년이 지났더니 또 그때 또 한 번 나오겠죠. 3년이 지나면은 또 그때 또 한 번 나오겠죠. 이거 그냥 대략적인 위치인 거니까요. 즉 얘는 시간이 어떻다는 거예요. 역행을 관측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엄청나게 없다는 거예요. 그거 뭐 굳이 캐치, 이거는 그냥 딱 보면 직관적으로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문제니까요. 자, 그럼 여기서 U를 관측해 봅시다. 언제가 U예요? 그렇죠. 2번, 4번이 U죠. U. U는 뭐 동유, 서유 이렇게 부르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U라고 넘어가면 되겠고요. U일 때 어떻게 보라고요? 방향이 바뀐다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방향이 바뀌었고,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방향이 바뀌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바뀌는 이 순간이 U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 충 근처에서 역행을 하고 순행은 나머지 전체예요.
나머지가 순행을 합니다. 자, 그럼 얘도 과연 적경이 증가 감소가 똑같을 것이냐? 똑같겠죠. 똑같은 행성인데. 그죠? 아, 그래도 한번 확인을 해봅시다. 별이 여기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얘 별에 대해서 멀어지죠? 그래서 <clears throat> 여기도 정의예요. 순행할 때 뭐다? 적경이 어떻게 되더라? 증가하더라. 역행해요? 적경이 어떡하더라? 감소하더라. 즉, 배경별에 대해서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니까 여기에 있는 별이라고 해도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역행하는 구간은 배경별에 대해서 동에서 서로 이동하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적경이 별이 어디 있든지 간에, 심지어 별이 여기 있어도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고 동에서 서로 이동하잖아요. 역행 때. 그래서 적경의 증가 감소는 어떻더라? 변하지 않더라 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 앞에 얘에 대한 문제에서도 별이 그럼 여기 있어요. 아, 좀 이쁘게 좀 그리자. 별이 여기 있어요. 별이 어떻게 이동합니까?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죠. 여기서 동에서 서로 이동하죠. 여기 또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제 배경별이 어디에 있던지 간에 서에서 동으로 이동하니까 적경이 증가하는 거고, 동에서 서로 이동하기 때문에 적경이 감소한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외행성일 때 적경의 증가 감소까지 파악을 했는데, 자, 그러면은 그래서 외행성에서 적경이 증가하는 구간은 어디일까요? 적경이 증가하는 구간은 대부분이겠죠? 어디라고 딱 잘라서 말할 수 있을 거예요. 대부분인데 언제? 충 근처 제외. 충 제외. 자, 그럼 적경이 감소하는 구간은요? 적경이 감소하는 구간은 언제겠어요? 그렇죠. 충 근처겠죠. 여기 요 구간. 그쵸? 이 충 근처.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은 외행성도 어렵지 않게 위치관계를 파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우리 연습 문제 하나를 보도록 합시다. 이거는 이제 관측 시각이랑 적경이랑 그런 문제까지 싹 다 섞어놓은 문제예요. 네. 이거는 제가 머릿속에서 만드는 문제라. 오늘이 3월 22일이에요. 3월 22일. 지금 현재 시각이 12시입니다. 현재 시각이 12시고 이때 목성이 이때 동쪽 하늘에 있었대요. 그럼 이때 목성의 위치는 어디에 있겠냐? 목성은 동구, 서구, 하, 충중 어디며 이때 목성의 적경은 얼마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 문제는 어떻게 푸느냐? 역시 어떻게 해라? 호용띠 십자가를 그려요. 이거 적경 나오면 무조건 호용띠 십자가 그려요. 아시죠? 자, 그 다음에 north, south, east, west인데 여기서 태양이 어디 있어요? 태양은 여기 있어요, 지금. 그쵸? 태양이 저기 있으니까 태양이 저기 <coughs> 있고 목성이 동쪽 하늘에 있대요. 여기에요. 12시니까 태양이 여기 있겠죠? 목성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도 목성이 현재 시각이 12시면은 남쪽에 있는 별은 지금 적경이 0시라는 거죠. 자, 그럼 90도인데 적경은 반시계로 재죠. 플러스다, 마이너스다? 플러스다. 그쵸? 여기는 6시가 되겠죠. 이렇게. 아, 잠깐만요. 여기서 적경이 여기가 0시고 12시, 이쪽이 12시고 6시간 전에 여기가 0시였고 10시간 전에 0시였으니까 여기가 10시가 된 거니까 여기가, 네, 맞아요. 여기가 18시겠고요. 네, 반시계로 재니까. 그쵸? 네, <laughs> 네, 저도 이래요. <laughs> 네, 6시, 18시, 12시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럼 목성의 적경은 나왔어요. 몇 시다? 6시예요. 자, 그럼 이제 태양이, 야, 그럼 목성의 관측 시간부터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서 12시에요. 자, 태양이 몇 시에 져요? 태양은 18시에 져요. 그쵸? 네, 태양이 18시에 집니다. 근데 여기서 태양이 18시에 졌을 때 십자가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18시에 졌으면 목성은 가만히 있지 않고 어떻게 한다? 이동한다. 태양이 여기에 있어요. 18시에. 말했죠. 목성은 어떻게 한다? 이동한다. <clears throat> 목성이 남중했어요. 자, 그럼 이때부터 관측이 가능합니다. 목성의 적경 6시고요. 얘가 남쪽이에요.
자, 그럼 이때부터 관측이 가능해요 라는 거는 천구로 옮겨봤을 때, 그러니까 우리가 전에 그렸던 <clears throat> 그 그림에서 옮겨봤을 때 지구는 어디에 있었어요? 지구의 위치는 항상 십자가의 가운데였죠. 이렇게. 그럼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태양을 내 머리 위로 다시 올려봐요. 즉, <clears throat> 여기서 이 상태로 90도를 돌려봅니다. 자, 그러면은 위치관계가 어떻게 바뀌겠어요? 위치관계는 여기에 <clears throat> 태양이 있는 걸로 올라가겠고, 그리고 여기 목성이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여기 이 사이가 몇 도예요? 90도. 자, 그럼 이때가 충이었죠? 충에서 이쪽으로 갔어요. 그럼 여긴 어디다? 동구예요. 그죠? 그럼 사실 어떻게 된다? 이 그림만 보고 바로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요 그림만 보고. 요 그림만 보고. 그쵸? 이게 여기가 지구니까, 이 색칠한 게 이렇게 색칠해 놓은 놈이 지구니까, 그래서 아하 90도. 그러면은 이스트 동구. 그래서 정답은 동구 6시. 이런 식으로 네, 이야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한 20분 정도 되는 시간 동안 네, 이렇게 순행과 역행에 대해서 설명 들어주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회합주기와 케플러 법칙에 대해서 네, 공부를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